하이패스가 정상 처리되었습니다.
약 바꾸고 어떠셨는지 크게 얘기해 보세요.
잠이 많이, 많이 와갖고 자는 시간이 더 많았고 자면 치면 일어나지 못하겠더라고.
일찍 일찍 주무셨겠네, 그럼.
그럼 8시면 잤어.
또
그리고 좀 마음이 편해지고
마음이 편해지고 뭐가 보여도 이제 저건 가짜다 이게 돼?
마음에 거기가 겁이 나도 좀 먼저보다는 무서워서 떨진 않지. 먼저는 밥도 못 먹었는데 뭐 방에 들어서.
그러니까.
근데 그런 건 없어졌어요. 그래도 저녁으로 잘 때 문 다 걸어 닫고 자지 그래도. <laughs> 고양이가 나가서 바스락거리니 개가 자꾸 짖고 그러니까 어저녁에도 유리창문을 뭐 잡아당기는 거면 떨그럭떨그럭 소리가 나고 그래서 그 바람이 불어서 소리 나는 것도 그렇게 들리고 했었는데 이제는 그런 거는 믿지 않게 됐지.
그러니까 다른 뭐 느끼시기에 확 지난번하고 다르다 하는 건 그 잠 오는 것만 그래? 딴 거.
잠 오는 거하고 뭐 보이는 거가 좀 덜하지 뭐.
그러니까 원래 보이는 거 덜 하자고 약을 바꾼 거고 그거야.
큰 거는 아직까지 인정이 안 되는데 작은 무리들 많이 떼지어 다니던 거는 안 그래. 그거는 그렇게 보여도 저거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니까. 이제 큰 거는 아직까지.
큰 것도 아무것도 아니에요.
작년이랑 실제로 그런 뱀이 있었던 거라 옛날에 거기 철주 이렇게 쌓아놨던데도 내가 이게 무슨 깻망아지 이렇게 생겼어 하고 만질 뻔했다는 거 있었잖아. 그게 이를 손에 갔을 때는 이를 이렇게 이빨에 이렇게 딱 딱 하는 소리를 두 번씩 냈거든. 그래서 큰 뱀이 있다라고 생각이 되면 그 소리가 들리는 것 같고, 그 개울가에 그 구멍에서도 한번 모래 파 실다가 발 뒤꿈치가 그 구멍 있는 데 가니까 그렇게 이빨에 단단 소리가 저기 딱딱 소리를 뱀한테서 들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내가 그 소리를 하면 애들은 뱀은 무슨 뱀이 있느냐고, 뱀이 무슨 혀만 날름날름하지 뭘 딱딱 소리를 내느냐고, 뭘로 소리를 내느냐고 자꾸 이러더라고.
<laughs> 당연히 그렇잖아.
그 얘기 들어보면 또 그러거든.
뱀이 뭔 소리를 내. 그 방울뱀이나 꼬리 소리 내지.
이렇게 아니야 이렇게 두 번 소리 내.
자, 파킨슨병 오래 되셔서 이제 저희 어머니가 약 후유증으로 이제 뭐 환청도 좀 있으신 것 같고, 그러니까 남들은 안 보이는 약간 망상, 뭐 흔히 우리 그 뭐 전문 용어는 모르겠고, 하여간 우리는 일반인들은 안 보이는 그런 것을 봐요. 그래서 한 달 전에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하고 상담을 하고 그 약 먹는 약이 그런 후유증이 있다. 뭐 그 별거 다 보인다고 말씀들을 하신다. 보통 5년, 7년쯤 되면 그런 증세를 호소를 하는데 저희 어머니는 되게 좀 그래도 늦게 그런 증세가 나타난 거라는 표현을 의사 선생님이 하셨고, 그래서 약을 하나를 바꾸고 이제 한 달 드시고 지금 다시 점검을 하러 병원을 오늘 가고 있습니다. 근데 지금 어머니는 잠이 많이 온다고 하시고요. 이 파킨슨 병이 참 환자 본인도 피곤하시겠지만 이런 망상 뭐 이런 게 있으니까 이제 애들하고 대화도 자꾸 이제 서로 <laughs> 이해 못하는 그런 게 발생할 수 있어서 혹시라도 환우분들, 가족분들 되시는 분들이 이 얘기 들으시면 너무 이렇게 환자분만 뭐라고 하지 마시고 이해를 하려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약이 그런 부작용이 있는 약이라고 하니까, 그래서 저도 하여간 최대한 어머니 말을 듣고 이해를 하려고 애를 쓰고 있고, 또 어머니도 아닌 건 아니라고 저희가 자꾸 얘기를 하는데 뭐 그래도 아니니까 섭섭하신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있는데 왜 없다 그러냐고 뭐 그런 거. 그런 이제 이게 갭이 생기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오늘 또 병원에 모시고 가고 있어요.